우리는 본래 글을 쓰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어려서부터 글 쓰는 재능이 있었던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글을 쓰려고 하는 무슨 강력한 욕구가 있었던 사람도 아닙니다. 아닌데, 80년대부터 스님들이 모여서 민주화 운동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는 상당히 그 시대가 급박한 때였고, 그래서 스님들의 모임에서 자주 성명서를 발표할 일이 많았습니다. 근데 나보다 이제 글을 쓸 줄 아는 재능을 가진 스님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스님들이 겸손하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매번 성명서를 쓸 때마다 사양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실무 책임을 맡은 사람들이 늘 쉽게 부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가까이 있는 나였다. 그런 관계로 처음에 성명서를 쓰는 글을 썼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습관을 잘 못 들여 가지고 성명서라고 하는 이 글은 상당히 리얼리티가 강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상당히 뭐라고 해야 될까, 사람들을 선동하는 그런 내용을 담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글을 그렇게 시작을 했죠. 시작을 하다가 그건 이제 어떻게 보니까 사람들이 아, 저 스님도 뭐 글도 쓰는 것 같다 이렇게 오해를 해가지고 자꾸 잡지라든가 신문 같은 데서 글을 써달라고 요청이 오고, 그래서 뭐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자꾸 쓰다 보니까 글을 쓰게 됐습니다. 내가 잡지를 또 한번 만들게 됐어요.
내가 이제 소속된 단체에서도 그 당시 뭐 독자가 많은 건 아니지만 회원들을 상대로 소식지 같은 것을 만들게 되고, 그런 걸 경험 바탕으로 해서 나중에 그 스님들이 주로 읽는 선원이라고 하는 잡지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 잡지를 만들면서 거기에 이제 그 연재글을 좀 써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글을 썼는데, 거기에 이제 스님들 이야기죠. 그 산에 스님이 있었네 하는 제목으로 글을 썼습니다. 썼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 후에 책을 많이 어떻게 자의반 타의반 책을 여러 번 냈지만은, 그때 처음 책을 낸, 처음 글을 연재글을 쓰고 책을 낸 그 산에 스님이 있었네 하는 책이 가장 마음이 와닿고 결국 좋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그 후에 이제 그 조오현 스님이라고 하시는 스님께서 그 시를 쓰라 그래서 한번 써봐야 되겠다. 그래 시를 하나 썼어요. 썼는데 그 시가 헌시라고 하는 시인데요. 그 시를 써서 그 스님께 갖다 드렸더니 스님 읽어보시고, 아, 시가 좋다. 앞으로 계속 시를 썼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뒤에 그만 시인이 됐죠. 그래서 시를 썼는데요. 그동안 시를 뭐 시집도 한 몇 권 내기는 했으나 마음에 드는 시집은 없고, 이제 비로소 조금 그 시의 맛을 좀 알고 시를 좀 쓸만하게 됐다. 그래서 시집을 내기가 조심스럽고 그래서 시집을 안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안 낼 생각이에요. <laughs>